칸이랑 모닝커피 해주겠습니다. 라면 못 먹여서 미안해. 맛있나요?
네. 그러면 나는 이미 인형을 결정했을 거야.
다 돈코츠인가?
어?
돈코츠 또 와버렸다. 토호 애니메이션 스토어 팝업 스토어. 주술회전 팝업 발견했는데요?
지린다.
여기가 더 많은 것 같다?
여기 더 많다. 이런 거 없었어.
이거는 모르고 왔네?
어.
토호 애니메 스토어. 근데 클리어 파일이 은근 쓸모가 있던데. 예쁜데 이거?
<clears throat>
우와, 이거 얼마야?
다리?
되게 예쁘다.
요거 좀
야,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10,000원.
엄청 크네.
나도 포스터 이런 거. 내가 이거 사온 거다.
뒤에
야야.
A4인데?
이거 포스터잖아.
아, 이거 포스터야?
어.
아, 거기 파는 거야. 여기 뭐 엄청 많아, 저 뒤에도. 여기 사복?
근데 이 옷이 되게 갖고 싶거든.
저기 있는 거 같은데? 저기 있네.
갑자기 발견한 주술 팝업.
아크 뭐 이런 여기 사복 시리즈예요. 샘플이 다 있네.
이건 오히려 크기 찾기가 되게 예쁘다.
이거는 세우는 아크예요. 이런 거. 랜덤. 대박이죠, 여기? 여기.
이런 거 진짜 안 사면 후회해서. 4,000원이잖아 거의.
그렇죠.
아, 대박. 와, 이 벽돌 하나 갖고 싶다. 흑돌.
설마 이거 이 가격?
어? 와, 비싸다. 마크.
마인크래프트.
빵쭈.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어? 이거는 뭐죠? 오, 아, 뭔지를 모르겠다. 어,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치이카와 레어한 거 조금 있다. 스티커. 이거 인형 그 키메라로 변할 뻔했던 애들이다.
아, 그러네.
아이, 귀엽다.
진짜 어디서 있는 거야? 와우.
이거 머리랑 이런 거 다 있어, 얼굴이랑.
이거는 퍼즐이에요. 이거 너무 멋있다. 이것도 한번 찍어주세요, 퍼즐. 퍼즐입니다, 퍼즐. 둘 다 퍼즐.
예쁘다.
퍼즐 가볼까요?
오케이, 괜히 돈 털리지 말고 가차나 보자.
저기는
새로운 가챠 있을 수도. 우와, 귀엽다. 딸기야. 이 산리오 한번 뽑아보고 싶네.
100엔짜리만 줄게. 한번 봐. 그거 말고 100엔이 없다.
이거 하나만 할게.
200엔밖에 없다. 그거 줄까?
어? 시나모롤 같아. 이거나 시나모롤 나왔어.
오. 시나몬 롤로 주술회전 관련된 건 없나?
여긴 없네?
우와, 이거 귀엽다. 어머니 나루토 좋아한다고? 나루토. 신기한 거 아닌가? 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빰빠밤빰.
어. 그러네. 이런 게 들어있나봐.
별로 안 예쁘지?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나루토 원본 그림체 치고 괜찮아. 마리오. 치카 젤리. 당고.
이건 처음 봐.
당고인가 이거?
응.
당고맛 젤리인가봐. 얘도 젤리처럼 생겼어.
이건 진짜 처음 봐. 당고맛 젤리. 이거 과자야?
이거 설마 과자 느낌 나는데 이거 살짝? 웨하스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다 걸리는 게임이다.
여기 조금 싸게 판다.
카카시 여기 있잖아.
응.
카카시 선상님.
오빠가 청구를 하자, 가지고. 고조 센세. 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굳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쓰레기통 빼고 다 걸렸으면 좋겠어.
쓰레기통 걸리면 좀 사고 못 들고 갈 것 같고 아예 그냥 돈 베릴 것 같고 그냥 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너무 그니까 쓰레기통을 못 들고 가서.
근데 이거 제품들이 너무 귀여워서 이게 눈에 거의 별이 박혀있거든요.
나머지는 다 너무 이쁜데? 겨울 컨셉인가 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복권 한번 해볼게요. 굳이.
우리 12번만 안 걸리면 돼.
응.
12번. 간다.
はい、失礼いたします。 12번. 하나 더 하자.
어?
こちらお待ちいたします。 You want this one more time?
아.
마지막 점심.
맛있어. 자를 사야 되는데? 세트로.
하나 루비나.
메론소다 하나 사서 나눠 먹자. 어? 그리고 메론소다 하나 사.
메론소다 원도에.
어?
저건 여기서 하는 건가 봐.
어,
라지. 최애아이랑 콜라보한 타코야끼. 대박.
오, 이쁘다. 루비.
루비. 뭔가 이렇게 sprinkle 뿌려져 있고 계란마요는 별로라 남겼지.
8일까지 하나 본데, 8일까지?
1월 8일까지.
응. 이거 사고?
응.
이거 뭔데?
아크릴.
그건 아닌 듯. <laughs>
얼마는 좀 얼마야?
이게 59,000원. 면세 받으면 54,000원, 5,000원. 맞지?
너 회사에 가방 들고 다녀?
거기 재테크한단 말이야. 평상시에는 주머니에다 원래 카드 넣고 다니는데 이거 다 해준다고 선물로?
이게 뒤에도 있다. 이러봐. 저런 백도 있어.
그러네? 열어보자. 아, 너 짝 미쳤다, 미쳤다.
<gasps> 아니 이거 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봐봐.
와, 짱 좋은데?
타코도 많고
저 좋은데?
색깔을 올스타 컨버스. 다시 쇼핑의 도시 텐진으로 갑니다.
끝낼 수 있을까요? 여기 꼭 가세요. 여기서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넘어가. 왜 이러고 다니시죠?
추워서 모자 있었는데요. 바나나
언제 오냐, 지하철.
16분 안 돼. 저기 써있어.
지하철이가 얘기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라.
헐.
또 와버렸다. 응, 이거 귀엽다. <laughs> 완전 맹충같이.
바보같이
장난? 왜 이렇게 바보같이 해놓으셨죠?
누가 사요, 메카마루?
메가마루!
뭐가 나오나요?
일어났다.
병아리? 곰돌이?
힘들다.
추울 것 같아요.
혹시 맞추는 거 찍어줄 수 있나?
어때, 구독?
귀엽네.
구독 괜찮아요?
응. 스티커도 있어, 스티커. 진짜 재밌겠다. 이거 완전 조그만한 스티커. 뜯어볼게요.
네.
정말로 제가 가챠 기계를 샀어요. 정말입니다.
기계를 만드는 거네?
응. 설명서 봐야 될까?
나 대충 알 것 같아.
그러면 이 안에다가,
이 캡슐 안에다 이 스티커들 넣는 거 아닐까?
아니야, 여기에 붙여서 넣는 거야. 얘네가 이제 가챠 상품인 거야. 그래서 얘부터 붙여볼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총 7개의 가챠 상품 만들기. 첫 번째, 자동차. 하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작아서 말이지요.
맞아요.
자동차. 좀 가까이 붙이는 거 보면 보여줄래? 가챠 상품을 만들고 있어요. 결국 가챠를 너무 많이 해서 가챠 기계까지 뽑아버렸다.
바보 같아요.
자, 가챠 캡슐이죠? 가챠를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이 가챠 기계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차가 많다? 이거 근데 되게 잘 만들었어. 하나, 둘, 셋.
요게 뚜껑.
6개네, 총. 뚜껑 까볼게요.
와.
너무 퀄리티 좋지 않나요?
네. 신기하네요. 이런 걸 만드는 걸 팔고.
재밌다. 그 다음에 얘를 하나씩 넣고 잠가줍니다. 그러면 가챠 하나 완성. 가챠 2개 완성.
<laughs>
가챠 만들기가 뒷다리미시네.
기다리는데 목소리에 힘이 없는데요?
지금 쇼핑에 너무 지쳐가지고 종아리 및 발목 그리고 박살이 났거든요. 거의 삐용삐용 수준으로 지금. 저기 형님, 내 거에 관심 있어?
네. 네.
이 가챠는 일단 싸요. 그러면 가챠 기계에 넣어줍니다. 총 6개를 넣을 수 있어요.
여기 돌리면 나온다고요?
네.
신기한데?
그 다음에 잘 닫아주고,
맞아요?
잘 맞췄는데
이 느낌이야?
이렇게 딱 뭔가 홈이 딱 맞았어.
안 빠져 잘?
응. 볼게요.
이거 가챠 스티커를
스티커 붙이는 곳이 가챠 이름을 적어야 되니까.
안 빠지게 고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래. 얘는 어디다 붙인대요?
그래서 여기다 붙이는 이미 그냥 나와 있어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아, 붙여보세요. 신기하다. 그냥 앞면.
그다음에 이거 가챠 이름.
이거 혹시 나 하나 해봐도 돼? 뭐가 나왔나요?
안 나오네? 아, 알았어.
하나 더 뽑으러 왔어요. 하나 더 뽑으러 왔습니다. 뽑아갑니다잉. 저희는 저기에 갑니다.
말.
텐진, 지유, 로프트, 북오프도 있다. 어제 갔던 곳.
그러네.
중고.
덕후의 건물인가?
날씨가 너무 좋아.
저기는 코리코리한데?
대박.
치이카와 프리만즈.
엄청 귀여워, 이거 봐.
와, 프리만즈 생일 파티 한다.
귀엽다. 사고 싶다. 귀여워. 죄수 인형이다. 불쌍해, 죄수돼서.
귀엽다. 우와, 이거 머그컵 이렇게 찌그러져 있네. 저 사진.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아이디어. 그치?
어.
핀 귀엽다. 핀 뭐야?
야, 이거 할만한데? 없는 레어핀이잖아.
응. 이거 하나 해도 돼?
어. 있는 거잖아. 이거 틴트 같은 게 냄새가?
핸드크림 같은.
핸드크림 같다.
대박. 귀엽다.
북오프 가볼까?
여기 먼저 가보자, Seria.
어?
고맙다. 오니기리 주먹밥이다.
응. 뭔지 알지?
응. 디즈니.
그냥.
설마 화장솜?
응. 귀엽네.
응. 요즘 왜 이렇게 베스볼이 많아? 아, 저 건졌어요. 여기 진짜 매물 미쳤어요, 여기. 귀여운 거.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저것도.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저거.
쿠리?
저기 누워있는 거.
누워있는 거?
응.
하고 싶어?
아니, 너의
면세랑 비벼볼만해.
의견을 말해줘도 돼.
귀엽긴 해. 진짜 귀여워. 1800엔. 괜찮은데?
저건 근데 들고 다니기가 애매해서.
응.
저 진짜, 근데 내가 본 것 중에 여기 인형이 제일 많아.
많고, 레어 인형이 많은데?
나 북오프에서 인형 2개 건졌다.
3,000원인데요, 고조?
싼 거 엄청 많아.
여기 진짜 여기 무조건이다. 이거 660? 6,000원?
우와, 싸다. 이거 봐.
너무 귀엽다, 고조.
카드가 레어 카드를 털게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했냐?
아, 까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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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깡인데요?
달팽이.
달팽이 하치와레
아, 미쳤다. 우비 입은 거. 너무 귀엽잖아.
텐진 북오프에서 구했습니다.
진짜 이걸 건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귀여워서. 어때요?
귀엽네.
이제 모든 쇼핑을 마쳤고 마친 거 맞겠지?
응, 다 샀어.
이제 집 갈 때입니다. 밥 먹고 집 갈 거예요.
어?
오므라이스 반갈 딱 해주라. 뭔지 알지?
그걸 해달라고? 망했어요. 조금 안 되더라고.
어?
한국식 그건 안 돼.
는 집에 가야 할 시간.
마지막 하카타의 밤입니다.
한 사람씩 맡아주고 구경할까? 마지막 뽑기? 랜덤? 가챠? 아, 이 뽑기 있는지? 여기 종류 훨씬 많아.
이거 파래. 방석.
근데 아까 쿠제가 더 예뻐.
잔뜩 가져왔습니다.
인사해봐, 인사.
안녕하십시오. 잔뜩 가져왔습니다. 제발 이거 나와라.
저희가 점심에 또 만났어요.
수련하는 아냐 갖고 싶어. 수련하는.
뭐?
이거 운동하는 아냐 있어. 에피소드 중에서.
아,
체육대회에서 스텔라 배지 달렸고.
이거부터 한번 까주면 안 돼?
그래?
그리고 오늘은 뭐 할 거죠?
나도 쇼츠 만들어야 되는데.
내 걸로 해.
제발 운동하는 아냐. 제발. 나는 애절하다. 뭐지? 응? 운동하는 아냐 나왔어.
이거 갖고 싶었다고?
뭐?
대박.
운동하는 아냐. 아, 10종류 중에서 이거 나왔어.
미쳤다. 어떻게, 역시 내가 금손이야.
10개 중에 딱 이게 나왔어. 10분의 1.
내가 금손이야.
인정.
나는 원하는 것만 뽑아와.
흠이가 시나모롤을 많이 뽑아가지고. 진짜 금손이네, 언니.
나 이번에 사온 거 다 대금손이야.
그러니까 랜덤 가챠도 잘 뽑아왔어.
황금 18K 금손.
황금 18K 금손입니다. 당신은 골드바야.
아, 왜 이렇게 못 뜯어.
질깃하다. 아, 대박났다. 아, 귀여워. 아냐야. 아, 어.
키링이었네.
키링이라 더 좋아. 아니, 에바야. 똥머리야, 아냐. 와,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너 이런 머리 스타일 아니야. 하나도 없잖아.
와, 똥머리 있어요, 똥머리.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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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냐, 키.
귀여워. 대박 났다.
좀 애기 버전이다.
아, 귀여워. 아니야, 완전 예뻐. 귀여워.
자, 표정 엄청 진지하다.
진짜 귀여워. 이건 이미 확정가차죠.
내가 사온 거.
요르상 25번이요.
아, 진짜 예뻐.
완벽해.
이거 미쳤지 않아?
하하상. 하하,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초미녀다. 야,
쿨쿨 자고 있어요.
이거 진짜 예쁘지? 퀄리티 봐봐.
예뻐. 약간 가영이 같아, 살짝.
응.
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자, 이제 이 녀석에다가 담아보겠습니다. 핸드메이드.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넣고요. 얘 이렇게 넣어서 나만의 키링 만들기. 그리고 이것까지 뜯어서 속에 스티커도 넣을 거예요. 깔게. 웨하스 저리 가! 대박 난 것 같은데 벌써? 핑크색인데? 전 아냐잡이에요. 아냐잡이. 그리고 이걸 이렇게 넣고 싶은데 안 넣어지네?
이건 여기다 넣어.
그래야겠다. 아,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보여?
너무 예뻐. 이거 다 모아야겠다.
야, 이거 봐.
에바야. 이게 세워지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찍어.